안녕하세요. 완전 또 봤네요. 오늘은 시끌벅적 바다 여행을 읽어볼 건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긴 멍멍호라고 써져 있네요. 시끌벅적 바다 여행. 시끌벅적 바다 여행. 이 커다란 배는 유난선 멍멍호, 말썽쟁이 야옹이들이 지켜보고 있네요. 선실. 바다 여행 재미있겠다 야옹. 바다 여행가 보고 싶다 야옹. 이게 제 안 펴지네요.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자, 멍멍호 출행합니다. 뿌뿌 뿌슈 야옹 양 둥시둥시 두둥시. 멍멍호 밤이 게으르니 그만 자야겠다. 야옹야옹 영차 영차. 야옹 야호 신난다. 바다 여행이다. 야옹야옹 야호. 찍찍찍 찍찍찍. 이 배는 우리가 접수한다. 찍. 내가 시키는 대로 배를 움직여라. 앗, 해적이다. 야옹, 밤늦게 죄송해요. 저기 해적이. 하암, 잘 잤다. 교대할 시간이네. 으악! 항로를 벗어나자야. 벗어나자. 앗, 윈로들이냐.
여기다 찍. 배를 세워. 멍멍호. 찍찍 우리 따라와. 붕덩붕덩. 뽀글뽀글뽀글뽀글. 저게 우리 배다. 찍. 스크루가 망가져서 가라앉았다. 미안하지만 멍멍호의 스크루를 떼어서 우리 배에 달아주면 좋겠다. 찍찍. 제발 부탁이야. 뽀글뽀글 뽀글뽀글. 이러지를 해도 괜찮을까, 야옹? 제발 제발 부탁해. 찍찍. 여기 절이라고 있네요. 서둘러야 찍. 모두 배에 올라타. 시간이 없어. 끼리끼리 끼리릭. 됐다 야옹. 당장 떠나자. 찍찍. 부릉부릉. 위잉잉. 구구구구 공. 위험해 야옹. 푸슈 푸슈. 우와, 배가 하늘로 날아오른다. 영차 첨벙첨벙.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찍찍. 덕분에 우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주에서 반짝반짝 별을 잡는 어부입니다. 그 배로 그물을 당겨서 밤하늘의 별을 잡지요. 어젯밤에도 별을 잡다가 별똥별에 부딪혀 바다에 떨어졌습니다. 날이 밝아 별빛이 사라지면 하늘로 날아오를 수가 없는 자라 허둥지둥 스크루를 찾아 나섰던 것이죠. 우리는 지구에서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덕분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스크루 대신 어젯밤에 자은 신선한 반짝반짝 별을 모두 드리겠습니다. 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찍찍. 안녕히 가세요. 우주의 어부님들. 그래, 그렇단 말이지. 멍멍씨가 말했어요. 너희들 말이야. 맘대로 멍멍호를 올라타서 이렇게 이런 짓을 해도 된다고 생각해? 아니요, 안 돼요, 야옹. 그럼 나쁜 짓을 하는 줄은 아는 거야? 알아요, 냥냥. 좋아, 그러면 너희들 내 일 좀 도와야겠어. 어머, 이 별 먹을 수 있네. 레모네이드 맛이나. 우와, 반짝반짝 맛이다. 여러분, 멍멍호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 도착해 버렸지만 계속해서 바다 여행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즐거워 보여서 다행이네요. 야옹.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요. 잠깐, 거기서 스크루가 없으면 배가 움직일 수 없다고. 영차, 영차, 여기 영차, 영차, 기, 영차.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끝. 오늘은 시끌벅적 바다 여행을 읽어봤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신명 가자!